자, 칠월 삼십일일 브라운더스트 정기 점검 업데이트 어, 소식이고요. 근래 좀 영상이 좀 뜸하죠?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뭐 브라운더스트도 저기 딱히 지금 이제 공략 영상 다 찍어서 올릴 거 없고, 에픽세븐도 지금 마감주예요. 그래서 에픽세븐 좀 마감 좀 방송 키고 생방에서 달리느라 어, 별도 영상이 지금 뭐 스토리 그때 막 봤던 것들 그거 위주로 좀 올리고 있는데, 부도 곧 있으면은 이 주년이어가지고 어, 아마 또 이 주년 되면 또 바빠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칠월 삼십일일 업데이트 내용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시즌 이벤트 화이트 소로 업데이트 한, 된대요. 지금 하고 있는 거죠. 고잉 홈. 그거 이제 다음 이제 이야기랑 그 다음에 새로운 마물 추적자 나온다는 소리죠. 구안의 키메라 어둠이 이제 오픈 된다고 합니다. 요거 같은 경우도 공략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또 이렇게 마물 추적자 나올 때마다 영상 찍을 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또 재밌긴 해요. 음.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캐릭터인데 사도 올리비에가 나왔어요. 근데 지금 제가 잠깐 스킬을 봤는데 그 십팔 챕터에서 이제 일반 올리비에 있죠. 우리 편으로 들어왔던 올리비에. 그 올리비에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피를 회복시켜주는 그게 있었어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얘는 그건 아니야. 어떻게 보면 사도 올리비에면 칼리엔이잖아요. 그래서 그 에스피를 회복시켜주는 올리비에가 아닙니다. 그래서 잠깐 봤는데 음, 피브이피 쪽에 좀 특화된 영웅이지 않나 싶어요. 스킬 세트을 보시면 메테 회피에 성공할 때까지 적의 공격을 회피합니다. 그 다음에 마법력이 증가합니다. 이렇게 돼 있죠. 그냥 딱 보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그 수영장 파티 유스티아 있죠? 풀파티 유스티아. 걔랑 좀 비슷한데 걔 마법 버전이다, 마덱 버전이다 라고 좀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어, 일반 유스티아죠. 예, 이 회 회피 성공할 때까지 백 퍼센트로 회피합니다. 팔 턴 동안 공격력이 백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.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그죠? 지금, 어, 사도 칼리엔이죠. 어떻게 보면 칼리엔도 이 회 회피 성공할 때까지 백 퍼센트 확률로 회피합니다. 팔 턴 동안 마법력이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. 백 퍼센트가 더 적어요. 백오십 퍼센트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명함으로는 오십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하죠. 옛날 캐릭이기 때문에 신유티는 삼 돌을 해야 에스피가 한 개로 줄어드는 모습인데 근래에 나온 캐릭터는 일 돌만 해도 에스피가 한 개로 줄죠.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신유티가 좀 다른 모습이에요. 그래서 늘상 S, 말씀드리지만 에스피가 한 개로 줄어드는 구간이 가성비 돌파 구간이고, 그 이상의 효과를 보시고 싶으시면 이제 뭐 몇 회가 그 바뀌는 구간, 그러니까 지금은 이 친구로 따지면 이 회에서 삼 강을 하면 삼 회 회피로 바뀌죠. 이 구간 아니면 뭐 사 회 중첩에서 육 회 중첩으로 바뀌는, 뭐 예를 들면 그 바니걸 셀리아라든지 수영장 그 비레미나였나요? 예, 그 친구 같은 경우들은 사 도를 해야지 이제 육 회 중첩으로 바뀌죠.
그래서 이렇게 몇 회로 바-, 추가적으로 바뀌는 구간이 이제 좀 효율이 나오는, 어, 그 돌파 구간이에요. 그래서 가성비는 일 돌이고 효율을 보시려면 삼 돌까지는 해주셔야 되는데, 어, 중요한 게 있어요. 이거 오 돌에도 이제 육십팔 퍼센트고, 어, 강화 유지 시간 뭐 이 턴 더 증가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연운이 있는데 다 필요 없고, 어떻게 보면은 물덱에 신유티, 아니 물덱에 이 풀파티 유스티아가 있다면 마덱에 이제 저기 그 칼리엔 올리비에가 들어가는 건데, 어디서 쓰냐면 피브이피에서 회피덱 할 때 쓰거나 아니면 이제 여러분들 올-, 구원의 탑 이제 올라가시다 보면은 이제 영웅들 먹고 막 유물 조업해가지고 막 하고 하잖아요. 그럴 때 한방 컷을 못 내는 경우가 많아요. 올라가다 보면. 그럼 이제 회피 유물이랑 이 회피 캐릭들 바탕으로 전열을 세워놓고 회피탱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군들이 죽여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구원의 탑 오를 때 좀 자주 쓰는 친구거든요. 탑 오를 때 좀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물덱에서는 이제 유스티아가 있기 때문에 마덱에서는 뭐다? 칼리엔 이거 올리비에 쓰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그래서 어, 모험을 돌 때 좀 쓴다라기보다는 탑 오를 때랑 그 다음에 피브이피에서 좀 쓰이겠구나라고 좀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그러면 이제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. 뽑아야 하나요? 굳이 필수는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예, 본인이 피브이피를 하는 사람도 아니고 마덱 기반으로 구탑을 오르면서 회피탱으로 전열을 세워놓을 게 아니다 라고 하신다면 굳이 뽑으실 필요는 없어요. 아, 그리고 저기 지금 매니저도 말하지만 십팔 챕터에서 여러분들이 봤던 일반 올리비에 있죠. 그 에스피 이제 벌어다주는 그 친구. 그 친구도 이제 아직 안 나오고 지금 사도 칼리엔이 올리비에로 나온 거거든요. 사도 올리비엔으로. 올리비에로. 그래서 그 예정된 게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생각을 해서 코스튬을 좀 굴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뽑으셔도 상관은 없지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굳이 뽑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오골계 올리비에랑 사도 올리비에 나왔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십팔 챕터에서 보셨던 일반 올리비에 있죠. 예, 에스피 수, 에스피 벌어다 주던 그거까지가 아마 세트일 것 같아요. 세 개가. 근데 지금 당장은 오골계랑 사도만 나왔는데 지금 그냥 딱 이 성능으로만 놓고 보면 굳이 안 뽑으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이제 향후에 예견되어 있는 일반 이제 올리비에 에스피 수급 벌어다 주는 거, 그것까지 이제 고려를 해서 내가 좀 세 개를 굴리고 싶어요. 어, 세 개를 굴려서 쓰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뭐 일 강 정도는 그래도 해놓으시면 나중에 굴리는 데 있어서 지장은 없으시겠죠. 좀 더 효율 보실 거면 삼 강까지. 근데 그냥 자체적인 성능만 놓고 보면 굳이 뽑을 필요는 없어 보여요. 그냥 얘 딱 자체만 놓고 보면. 아, 선제 발동이네요. 지금 보니까. 예. 선제 발동이어가지고 선제로 팔 턴 동안 마법력 증가인데 강화 연운 먹이면 십 턴이거든요. 어, 선제로 십 턴 동안 마법력 증가, 이거는 좀 메리트가 있어요. 그래서 피브이피 쪽에서 좀 쓸 것 같아요. 이 그냥 세팅은. 음, 선제기도 하고 해서. 그 다음에 해변의 정의 미카엘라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드에서 좀 자주 쓰이는 친구죠. 미카엘라 같은 경우는. 그래서 레이드를 본인이 하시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일 돌 정도는 좀 해놓으시면 좋아요. 빛속성 좀 접대할 때 씁니다.
근데 그 외에는 거의 사용처가 없긴 해요, 이 친구 같은 경우는. 그 다음에 어, 오골계 올리비에 가루상점 편입되고요. 신유티도 가루상점 편입됩니다. 네, 팔월 십사일날 여러분 저기 뭐야 수레제 복각 한번 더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팔월 십사일날 수레제 복각 또 하신, 하니까 없으신 분들 그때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유튜브에 댓글 달리더라고요. 수레제 없는데 저 망한 건가요? 이러고 복각합니다, 십사일날. 그 다음에 안티 디스토피아 디아나, 이 친구도 뭐 명함에서 일돌 정도만 있어 충분하고, 효율 보실 거면 사돌 해야 돼요. 굳이 뭐 뽑아야 되나라고 하면은 뭐 굳이 안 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얘보다는 그 미주의, 미지의 탐구자 디아나가 더 좋기 때문에. 자연발톱 루, 어, 피브이피 캐릭이죠. 사실 필요 없어요. 피브이피, 피브이피 안 하실 거면. 그래서 여기까지가 업데이트 내용이고, 최종 정리를 해드리자면 자체적인 성능으로는 본인이 피브이피를 하거나 아니면 탑을 오를 게 아니다, 마덱 기반 회피탱 세우고 탑을 오를 게 아니다 라고 하시면 굳이 뽑으실 필요 없어요. 근데 이제 오골계, 그 다음에 사도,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챕터에서 나왔던 올리비에까지 생각을 해서 삼 종 파트로 좀 쓰겠습니다 라고 하신다면 못해도 일 돌 정도까지는 좀, 어, 뽑아 놓으시는 게 뿌생이 좀 편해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그거는 본인이 이제 재화 여유분 바탕으로, 어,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